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작업은 코란도투리스모 11인승에서 4인승으로 인승 변경하는 작업입니다. 불필요한 3열과 4열 그리고 2열의 중간 좌석을 떼어내서 4인승으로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11인승 승합 차량에서 4인승 승용 차량으로 차종이 변경되기 때문에 튜닝 검사 후 번호판을 반드시 바꾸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4열이 있던 자리에 4열을 잡고 있던 마운트와 고리를 제거하였고요. 그 앞에 3열 스케이터까지 제거가 되었습니다. 스케이터 제거는 카니발과 다르게 바닥 매트를 걷어낸 다음에 밑에 레일의 양쪽에 있는 볼트를 풀어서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카니발이나 스타렉스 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열의 중간 좌석 또 떼어내서 4인승으로 아주 넓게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열과 4열이 있던 자리는 넓은 공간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짐을 더 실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희 오토 튜닝샵에서는 차박 캠핑 관련 다양한 튜닝과 캠핑카 제작 및 이러한 구조 변경 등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이상 오토 튜닝샵에서 코란도투리스모 4인승으로 구조 변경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